구독자 약 십칠만 명, 독일에서 온 크리에이터 에밀리가 직접 살아보고 알려주는 좌충우돌 한국 생활 리포트 살아보고서. 오늘 찾아간 곳은 지리산 둘레길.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독일 여자 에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지리산 왔거든요. 지리산 오는 이유는 오늘 한번 제대로 촌캉스 하려고요.
오.
바쁜 일상을 벗어나 시골에서 여유를 만끽하는 촌캉스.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라는데요.
It's pretty nice around here, I have to say. It is not bad.
촌캉스의 매력을 파헤치러 에밀리 출동!
촌캉스하러 지리산까지 온 이유가 뭐예요?
제가 오늘 저희 할머니 뵈러 왔어요.
음.
할머니요?
네, 저희 할머니 바로 여기서 살고 계시거든요. 저기 저기 어 보이네요 집. 와, 진짜 오랜만이다. 할머니! 할머니 저 왔어요!
아, 얘 수박을 이거 갖고 왔냐?
아, 아이, 빈손, 빈손으로 어떻게 와요?
이? 아이고, 무거운디.
어휴, 진짜 무거워요.
어이구, 어이구, 진짜 무겁다.
할머니 진짜 조심하세요.
야, 오래간만이다.
야, 반겨주세요.
아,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오래간만이네.
여러분, 바로 저희 할머니예요.
손짓딸입니다.
지난해부터 연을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어, 진짜요?
일단 밥 먹고 무엇을 착착 해, 해주기 되지.
맞죠, 여러분? 할머니.
얼른, 얼른 와, 배고픈데. 얼른 앉아, 밥 먹어.
이거 다 제가 와서 이렇게 차리신 거예요?
어, 그렇지.
이야.
에밀리를 위해 준비한 무려 이십 첩 반상. 직접 농사짓고 채취한 재료들로 만든 건강밥상인데요.
어.
손녀를 기다리던 할머니의 마음이 느껴지죠?
진짜 오랜만이다. 응.
밥 먹자.
엄청, 아니, 반찬은 엄청 많네요.
뭘 말해?
할머니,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죽순. 아, 대나무 죽순.
야, 이거 귀한 건데.
초장에 찍어 먹어.
음!
맛있죠?
오랜만에 만난 할머니 손맛에 에밀리 푹 빠졌습니다.
항상 할머니 집 올 때는 쉬는 시간 없어. 그냥 밥은 많이 먹어야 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도토리묵도 한 먹어보고.
할머니가 강력 추천하는 메뉴는 바로 도토리묵.
어, 또 직접 만드셨어요.
음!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그래, 직접 한 거잖아. 먹고 또 갈아, 갈아갖고 또 하고로.
할머니? 오늘 또 해야 돼요, 그거?
그렇지. 오늘 또 가, 갈아.
엄청 힘들죠, 그거.
오늘 이거 좀 애 좀 먹어.
<laughs> 예고를.
할머니의 무시무시한 선전포고에 옷부터 갈아입은 에밀리.
어. 한복했어요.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인데요.
할머니 그 머리 묶어줄 수 있어요?
아유. 응, 그래, 머리, 머리부터 묶어자.
이거 제일 좋아요. 뭔가 진짜 <laughs> 다시 애기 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머리 묶어주시고.
음.
아.
머리부터 묶어자.
에밀리가 동심으로 돌아가려던 그때
됐어. 진짜. 오, 할머니 전화.
여보세요.
아, 아 됩니다. 요 세 명 좀 적어봐. 세 명. 전화번호 요.
영 전화번호는?
진짜 친손녀 같아요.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십육 일에 봬요. 네.
됐다, 됐다, 그냥 놔둬.
오케이. 자, 여러분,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그리고 칠월달도 반 다 이렇게 꽉 차 있네요.
와. 아니 일정이
아기 때 할머니 아니면 엄마 많이 이렇게 해줬는데, 근데 뭔가 할머니 해주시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다시 완전 애기, 애기 소녀 된 것 같아요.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할머니의 다정한 손길.
그 고무줄 어디 노름한 거 있을 거야.
그러면 좀, 아! 여기 있어요!
어, 어.
자, 여러분, 이거 저희 머리끈이에요, 오늘.
인기머리예요.
어, 주시오, 주시오.
이 고무줄요.
와, 노란 고무줄로.
곱게 땋은 머리가 풀리지 않도록 꼼꼼히 묶어주고 나면
아!
다, 이제 뒷거울을 보시오.
어, 완전 미용실이네요, 여기.
예.
대박!
예쁜가 안 예쁜가 봐.
와, 솜씨 좋으시다.
와, 할머니 진짜 대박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 머리 따준데 삼십만 원 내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미용실 진짜 하면 되겠네요, 할머니.
<laughs> 어, 그렇지.
너무 예쁘죠?
이야, 잘 나왔다 머리.
자, 도토리묵 가는데 좀 도와주세요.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아, 여기서 만들어요?
도토리.
엄청 많네요.
어, 불려놓으셨다.
비가 오니까 많이 못하고 깨만 오순네.
이거 끝이요?
아니, 좀 씻고가
아, 씻고. 자. 자, 조심히.
세척부터.
애들은 소중하니까.
갖고 갑시다.
자, 네.
저리. 그대로, 그대로.
오, 자.
이리 오세요.
네. 이거예요?
또, 또 보세요.
아, 너예요?
예, 부.
자, 조심히. 우와.
껍질째 갈아 더욱 고소한 할머니의 도토리묵.
아!
농도를 맞추기 위해 물과 함께 갈아내는데요. 그런데 어째 양이 너무 많지 않나요?
음.
우와! 어, 무거워, 이거 무거운 거 어떻게 들고 가요? 아! 우와!
와.
이것이 바로 할머니의 내공.
혹시 다 방법은 있어요?
네, 지혜로우세요.
역시.
곱게 갈린 도토리 반죽은 면보에 옮겨 담아 전분물이 빠지도록 잘 치대줘야 하는데요. 옛 방식 그대로 묵을 만드는 것이 번거로울 법도 하지만 자식들을 먹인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들인다고요.
오.
이제 기다리면 돼요. <laughs>
이거, 이거 한번 요렇게 한번 해서 줘야 돼.
제가 채울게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계속 이렇게 돌리면 돼요?
저게 톱톱한 게 가라앉아버리면 눌어. 누른 밤에 눌어. 그런 게 안 누르라고 젓는 거야.
아, 아, 안 붙게 이렇게. 아유, 좀 쉬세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슬퍼. 너무 감동받아서요. 아, 어, 어떻게 이렇게 매워, 눈이? 진짜.
이제 됐습니다.
됐어요? 자,
난생 처음 만들어보는 도토리 묵에 호기심 가득한 에밀리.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아우,
자, 먹어볼게요.
오, 이건 또 무슨 맛일까?
우와! 고소한 이 깔끔한 도토무, 도토무 묵에다가 푸딩 같은 느낌이에요. 도토리 푸딩.
오.
땀 흘리며 일한 뒤 달콤한 쉬는 시간이 찾아왔는데요.
어.
시원한 수박 타임.
일로 갔었다.
수박 빨간 거 봐요.
양 짠.
수박잔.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고생 많다. 자, 얼른 앉아. 아이고, 욕받다, 오늘.
음! 와! 할머니, 저희가 묵도 다 했는데 이제 또 뭐, 뭐 도와드리면 돼요?
방앗간에 기름 짜러 가자고.
기름 자러 가야 돼요?
응.
아, 이거 챙겨야 돼요?
응, 응. 그거 들고 가야 돼.
자, 오케이.
얼른 갑시다.
할머니 가방은 왜 필요해요?
그래, 기름값을, 기름 짜는 돈을 주지.
아, <laughs> 오케이.
네가 줄래?
<laughs> 저, 저 없어요.
또, 전화기도, 전화기도 또 이래야 돼. 방앗간에.
방학, 아, 여기 방앗간이요?
쟁긴네.
닫아 있어요?
어, 쟁긴네.
아니, 완전 닫아 있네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어휴. 그러니까.
할머니 이거 어떻게 해요, 오늘?
할 수 없이 집에 가까야지 뭐.
그치요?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
괜히 손녀 고생만 시킨 것 같아 할머니 멋쩍은 미소만 짓는데요.
할머니, 한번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와, 와, 와.
할머니 좀 쉬세요.
그러면 너희서 밥 다 해가.
아니, 할머니도 오늘 진짜 한 번만 쉬지도 않았는데.
할머니의 기분을 풀어드리기 위해 나선
아유.
아이고야, 아우.
에밀리.
아이, 할머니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나 할머니 왜 이렇게 건강 안 챙겨 드세요?
<laughs> 할머니도 한번 조금 잔소리 드셔야 돼요. 먹어야 돼요. <laughs>
아, 아, 할 여기가 없어. 바빠서. 운동도 하고 싶고 길도 걷고 싶고 식당에 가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싶고 다 그렇잖아. 그런데 그걸 마음대로 못, 하, 못 하는 게 인생살이라.
할머니! 저 이제 슬슬 가봐야 돼요.
몸 조심하고 어, 하는 일 잘, 잘하고 하는 일 잘 되고 음 그래 모두 하는 일 잘 되고.
할머니, 일로 오세요. 아, 음, 할머니도 건강 잘 챙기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뭔가.
얼른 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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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가 죽은자.
네, 조심히 갈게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갈게요. 재밌었어요.
야, 배웅까지 해주시고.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할머니 뵈러 왔는데 진짜 가족 손녀처럼 잘해주시고 또 할머니랑 얘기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 진짜 잘 쉬고 갑니다.
네.